말씀을 같이 보실 텐데요. 어, 슬픔의 치유. 어, 주님께서는 우리의 슬픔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슬픔은 어, 상한 마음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왜 슬픕니까? 어, 슬픔은 상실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었던 것이 없어졌다. 나에게 소중한 무엇이 사라졌다. 뺏겼다. 잃어버렸다. 거기에서 슬픔이 옵니다. 돈을, 큰 돈을 잃어버렸다. 건강을 잃어버렸다. 뭐랄까, 친구를 잃어버렸다. 기회를 잃어버렸다. 내 것인데 놓쳤다. 그럴 때 슬픔이 오죠. 결국 상실에 대한 감정이죠. 근데 오늘 말씀 보시면은 주님께서는 어, 슬픔을 치료하십니다. 그런데 어, 우리 예수님은 어, 죄로 인해 상한 마음을 가진 죄인들을 치유하시는 의사이시다. 여기서 어, 예수님은 죄로 인해 슬픔을 가진 죄인들을 치유하시는 의사이시다. 예수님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보냄 받으셨습니다. 외과 의사가 뼈를 맞추어서 고치듯이 주님은 우리의 죄로 병든 마음을 치료하시는 의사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신 것을 오늘 좀 기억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은 누가복음에서 인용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상한 마음을 치료하려고 오셨다. 상한 마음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세속적인 상한 마음입니다. 세속적인 슬픔이죠. 또 하나는 신앙적인 슬픔이 있습니다. 잘 아실 거예요. 세속적인 상한 마음은 그러니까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마음이 괴로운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 신앙적 상한 마음, 신앙적 슬픔은 다른 것이죠. 아합과 남, 하만과 나발, 세 명의 예를 한번 구약에서 보겠습니다. 아합 왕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상한 마음을 갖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마음이 슬프게 됩니다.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탐내죠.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은 나봇에게 포도원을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봇이 거절하죠. 성경적 이유로 거절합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보니까 근심하고 답답하였다. 그리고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였다. 단단, 단단히 슬퍼하고 토라진 모습을 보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끔씩 사람이 화가 나면 침상에 누워서 침대에서 안 나오고 얼굴을 돌리고 외면하고 식사를 안 하고 식사 훈련이 참 인간의 영혼에 깊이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봇의 포도원을 못 가진 아합은 굉장히 심히 불쾌했고 또 화를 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욕망을 이루지 못하니까 어린아이처럼 토라지고 우울합니다. 어린아이에 대한 모욕이 될 수 있어요. <laughs> 어린아이가 꼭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어른인데 나 아합이 왕씩이나 되는데 이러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 이제 악한 부인 이세벨, 끼리끼리라고 아합과 이세벨은 계략을 꾸며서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차지하죠. 우리가 근데 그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아합 가문이 멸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은 자기 욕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몹시 화를 내고 슬퍼했던 것입니다. 우리 세속적 욕망이 좌절될 때 슬퍼하는 것, 마음이 상하는 것, 아, 이러한 괴로움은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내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기도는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내 뜻이 이루어지게 관철하는 것이 아닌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기도는 염려를 맡겨라. 근심을 맡겨라. 아합이 이럴 때 이세벨이 정신을 톡 바로 차리고, 아, 이걸 하나님께 가져가서 내한테 이런 욕망이 있습니다. 이 욕망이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 상한 마음을 하나님 만져주세요. 고쳐주세요. 했더라면 얼마나 달랐을까요? 그러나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욕심을 포기하지 않고 죄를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욕심을 포기하지 않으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상한 마음도 고쳐질 수 없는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합의 경우는 그의 상한 마음, 그의 슬픔이 그를 더 경건하게 만들지 않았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끌지 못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하만을 볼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 어, 모르드개와 어, 와 관련된 이야기인데, 하만은 그 굉장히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자기 명예가 훼손당한 것 같은, 무시당한 것 같은 상한 마음에 이 사람의 아주 마음이 어, 에, 괴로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 오 장에 보면은 그가 모르드개가 감히 일어나지도 않고 인사도 안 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않는 걸 보고 매우 화를 냅니다. 마음이 상한 거예요. 마음이 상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자기 권위를 인정받지 못해서 마음이 상한 거. 이게 우리 시대의 아버지들, 어머니들, 상급자들, 지도자들이 이런 게 참 예외가 아닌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계략을 꾸몄는데 어떻게 되었죠? 그 사람이 자기 계략으로 어, 장대에 매달려 죽게 됩니다. 이렇게 인정 욕구와 교만은 사람을 상하게 만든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인정 욕구는 우리의 본능 같은 건데 사람을 상하게 하고 그 상함은 사람을 파멸로 이끌더라는 것입니다. 사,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서 가치를 발견하려고 할 때에 그것은 결국 우리가 쉽게 상처받고 쉽게 무너지는 결과가 됩니다. 나발을 볼까요? 나발은 재물에 대한 집착에서 오는 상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자, 어, 예. 나발은 그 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나발의 양떼를 지켜줬는데 그에 대한 보답으로 저 음식을 달라는 요청을 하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화를 내면서 내 재물을 그렇게 쓸 수 없다 거절합니다. 어, 그리고 그의 부인이었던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가서 자초지종을 지혜롭게 얘기하고 화를 풀게 하죠. 그런데 그때에 자기가 정말 잘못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그 사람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이 죽어서 돌과 같이 됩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거의 정신적으로 큰 쇼크를 먹어서 어, 죽어버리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쇼크를 먹어서 이제 그 신경증으로 신체화된 질병으로 이제 꼼짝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돌과 같이 되었다. 그가 낙담했다. 굉장히 슬퍼했어요. 근데 요 세 사람의 특징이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마음이 상했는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예들 참 많죠. 사울 왕이 또 등장하고 에서가 등장하고 굉장히 화를 내고 굉장히 마음이 상하고 뭐 슬프고 낙담하고 절망하고 괴롭고, 그런데 어, 회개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물질을 우상으로 삼았던 나발은 어, 자기 물질이 상할 잃어버릴 것을 걱정해서 못된 짓을 했는데 결국 모든 더 큰 물질을 잃어버리겠다라는 생각 앞에서 그는 자기 자신이 무너지게 됩니다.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재물 때문에 불안을 그리고 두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신앙적인 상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보통은요, 상한 마음이 무엇일까? 여러분, 무엇 때문에 마음이 상하십니까? 우리 신앙적으로 마음이 슬프길 원합니다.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예, 심령이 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무엇으로 슬퍼할 것인가? 돈을 잃어버려서, 재물, 재물을 갖지 못해서, 혹은 인정받지 못해서, 뭐 이런 세상적 슬픔의 결과는 그 사람들의 파멸이었죠. 그러나 신앙적 상한 마음, 상한, 신앙적인 슬픔의 결과는 어, 생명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신앙적인 상한 마음인가? 그것은 죄와 그 결과로 인해서 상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권하시는 것이죠. 어, 죄의 심각성을 알고 그 결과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입니다. 단지 처벌받는 것, 망하는 것, 잘못되는 것, 탄로나는 것, 어, 안 좋은 일을 당하는 것, 그것을 슬퍼하는 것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도 불신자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어, 그것이 이제 나발, 아합, 하만이 괴로워하고 낙담하고 몸이 돌처럼 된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어, 정말 사람을 살리는 것은 스가랴에서 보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애통하는 마음을 주신다. 우리에게 통곡하는 마음을 주신다. 장자를 위해 통곡하듯 하리라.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의 소유와 명예와 물질을 잃어버려서 혹은 권위를, 인정을 못 받아서 슬퍼하는 그 슬픔이 아니라 죄로 인한 슬픔, 죄의 결과로 인한 슬픔, 그것이 그 슬픔을 우리가 회복하기를 주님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죄의 독이 영혼에 스며들어서 양심을 괴롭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교통사고나 질병이나 문제를 통하여서 지금 진짜 문제가 내 마음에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구나. 정말 죄의 독이 우리 영혼을 죽이고 있구나. 그런 것, 단편적으로 좀 더 도덕적이게 되고 더 윤리적이 되고 더 지혜롭게 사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 단지 이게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상한 마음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 우선은 죄책감으로 인한 마음의 고통이 있습니다. 죄책감으로 인한 마음의 고통은 성령이 주실 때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죄책감, 그 다음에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되고 싶어하는 열망, 죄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열망, 그리고 또 내가 너무 죄의 본성에 깊이 얽혀 있어서 어떡할 수 없다라는 그 좌절감, 그리고 내 생활 전체가 죄에 얽매여 있고 물들어 있다라고 하는 깨달음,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이 죄에 대한 슬픔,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삶에 대한 괴로움, 슬픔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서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있는 그러한 자신의 생각과 습관과 생활에 대한 괴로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그 다음 화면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데서 오는 절망감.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면서 하나님이 멀고 멀게 느껴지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어, 내가 하나님을 외면할 때 요나가 뱃속 깊이 배에 맨 아래 들어가서 느끼는 그 절망감, 그런 것들도 우리가 죄로 인해서 슬퍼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응답지, 응답되지 않는 것에 대한 괴로움, 우리 죄 때문에 주께서 내, 내 기도가 올라가, 올라가지 못하는구나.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았구나. 이사야 오십구 장 말씀처럼 그러한 괴로움, 그리고 사탄의 유혹과 공격으로 인한 고통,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들에게 죄의 어떤 어, 죄로 인해서 상한 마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이러한 상한 마음들은 성경이 권장하는 상한 마음이다. 예, 이러한 죄에 대해서 상해하는 것, 괴로워하는 것, 슬퍼하는 것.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하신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들이 어, 사람들이 어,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핵심적인 전도는 예수님께 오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우리가 치료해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상한 마음을 치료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죄를 고치십니다. 예수님만이 죄의 중독을 고치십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책을 용서하십니다. 성령 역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죄의 지배에서 예수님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십니다. 기쁨이 회복되게 하시죠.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상한 마음은 죄를 깊이 인식하는 데서 온다. 우리가 이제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단순히 세상의 어, 괴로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단순히 세상 괴로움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 어떤 죄를 인식하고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를 깨닫는 게 참된 상한 마음이다. 그걸 깨달을 때 우리는 겸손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율법은 마음을 부수지만 어, 복음은 치유합니다. 율법은 형벌을 주, 형벌에 대한 두려움을 야기합니다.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죄에 대한 애통, 하나님의 사랑을 어, 짓밟고 부정하는 죄에 대한 애통을 통하여서 복음이 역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는 의사이심을 꼭 기억하길 원합니다. 죄로 인해 상처받은 영혼은 예수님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예수님 앞에 나오도록, 예수님을 만나도록, 예수님, 우리의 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증거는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입니다. 회개의 증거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버리고 순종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 순종하는 마음, 교만을 버리는 마음, 내, 나의 잘못을 인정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기, 가질 때 우리들은 그 사람이 성령 안에서 그 사람의 슬픔이 치유될 것이다. 슬픔이 치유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돈을 잃어버리거나 건강을 잃어버리거나 사람을 잃어버리거나 세상 어떤 지위를 잃어버리는 것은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새 창조의 하나님이시기에 그 모든 것을 회복하시려면 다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진로가 일 년 늦었다, 삼 년 늦었다, 뭐 이 세상에서 조금 크게 뭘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가장 큰 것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가장 큰 것, 영생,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와 유다는요, 보면 베드로는 죄를 짓고 회개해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단순한 죄책감과 슬픔에 빠져서 절망하고 결국에 파멸의 길로 갔습니다. 참된 상한 마음은 죄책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 용서가 있고 회복이 있고 새 생명이 있고 창조가 있기에 참된 상한 마음은 자기 혐오나 수치심이 아니라는 것, 후회감이 아니라는 것, 괴로운 마음만이 아니라는 것. 그렇게 하면서 망한 사람들이 나만, 하만, 아, 나만이 아니죠. 아까 누구 얘기했죠? 아합부터 얘기했죠. 아, 자꾸 두 글자라서 나만은 누구야? 합쳐서 나온 거야. 나발과 하만 합쳐서 나온 거예요. 아합, 하, 아합, 하만, 나발. 예, 두 글자들. <laughs> 아무튼 성경 이름이 두 글자, 세 글자가 참 많은데요. 예, 이 사람들이 회개를 안 했다는 특성이 있어요. 사울도 그렇죠. 근데 다윗 왕은 회개하니까, 베드로는 회개하니까. 참된 상한 마음은 뭐죠? 은혜를 붙잡는 게, 은혜의 자리로 나아오는 게 참된 상한 마음이다. 그래서 혼자 괴로워서 방구석으로 들어가고, 혼자 괴로워서 동굴 들어가고, 이 세상적인 방식을 우리가 여기에다가 X라고 말합시다. 노라고 말하길 축복합니다. 탕자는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상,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자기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오죠. 그래서 참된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상한 마음, 정말 슬픈 마음, 참된 슬픈 마음은 아버지께로 나아가도록 만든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갈망이 반드시 뭐라도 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작은 마음, 하나님 계시면 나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이건 아니다 하는 그 작은 마음들, 부드러운 마음들이 있어요. 그 마음들을 격려하고 아무리 작은 마음이라도 격려해 주길 원합니다. 상한 갈대를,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것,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신다는 얘기 무슨 뜻일까요? 인간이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금, 심지 같아서 꺼져가는 심지는 막 끓음이 나고 냄새가, 연기가 나고 믿음이 보잘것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 믿음이 아주 상한 갈대처럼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고 비실비실하고 시들시들하고 메마르고 꺼져가는 심지처럼 뭐 불, 불도 없고 약하고 빛도 약하고 냄새만 나고 끓음만 나고 참 형편없는 믿음 같아도 사탄이 싫어하는 믿음이다. 아주 형편없는 믿음 같아도 주님께서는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산을 옮긴다. 그걸 격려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기도에 오시는 분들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그러나 금요기도에 한 번 오는 게 인생에 뭐 이렇게 와, 내가 큰 거 해준다 이런 마음일 수 있거든요. 근데 정말 그 사소한 믿음, 작은 믿음, 예, 예. 그 마, 믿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그 사람을 살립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게 이 사람의 참된 슬픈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의 죄성을 깨달으면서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합니다. 그러나 바로, 바로 그 다음 절에서 바로 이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라고 선포합니다. 즉 상한 마음은 난 너무 곤고하다, 나 너무 힘들다, 나 너무 절망된다, 나 이건 답이 없다, 난 너무 약하다. 여기서 멈추면 이거는 진짜 상한 마음이 아니고 은혜를 바라보고 아버지께 나아가는 거죠. 주님께서 회복하실 거니까, 주님이 사랑하시니까, 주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상한 마음이고요. 그러할 때에 우리는 회복될 것이에요. 우리가 어, 엄마 아빠를 바라볼 때 자녀들이 회복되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혼자 해결할 거야 하지 않고 엄마 아빠한테 가서 이렇게 물어보고 얘기하고, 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나아가면 좋겠어요. 어, 참된 회개는 복음적인 상한 마음에서 온다는 것. 세상적인 상한 마음에서 어, 복음적인 상한 마음으로 오길, 옮겨오길 원합니다. 세상적인 슬픔에서 어, 신앙적인 슬픔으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상한 마음을 가졌을 때 꼭 예수님께 나오길 원합니다. 수치심, 죄책감에 빠지지 않기를, 후회감, 불안감에 어, 우리가 잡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치유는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정하지 말고 이 사람 치유될 수 있어 없어, 이 사람 고칠 수 있어 없어 생각하지 말고 어떤 문, 어떤 사이즈의 문제든지 주님이 치료하신다. 예수님은 치유하신다. 그래서 나도 예수님께로 나아가고 그도 예수님께로 나오고, 이것이 가족이 사는 길이고 부부가 사는 길이고 교회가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복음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어, 뒤에 화면이 좀 더 있을 거예요. <laughs> 복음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근본적인 치유까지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어, 늙은 개에게는 기술 가르치지 말라. 아닙니다. 성경은 늙은 개도 새로워질 수 있다. 노인한테 새로운 거 기대하지 말라. 아니요. 노인도 하나님 고치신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이 노인에겐 예외입니까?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저 사람은 예외입니까? 아니다. 절대로 아니다. 뭐 마약을 먹었든 뭘 했든 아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근본적으로 치유하시는 분이시다.
이, 이것을 우리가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 더 우리 같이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한국교회도 그렇게 같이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너무 이상주의적인 얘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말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제한하지 말자. 그리고 그렇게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치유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슬픈 마음, 상한 마음을 치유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한 마음, 슬픈 마음, 세상에서 슬픈 일을 참 많이 우리가 겨, 세상이 겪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정말 예수님께 오면은 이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우리도 그 치유와 회복을 더 풍성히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정죄하지 말고, 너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됐지, 어려웠지, 힘들었지, 정죄하지 말고 분석하지도 말고 사랑하기를 힘쓰기를 우리가 주님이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복음적인 위로와 은혜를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아까 기도했으니까 <laughs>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어요. 참 이십 분만 해야 되는데 주께서 은혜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우리 상한 마음을 치료하시는 주님, 우리 마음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죄를 깨닫고, 참된 상한 마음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줍니다. 우리가 어, 우리 의지력으로 안 되는 것들, 결심하지만 거짓말하거나 또는 속이거나 나쁜 생각을 하거나, 우리 가운데 결심하지만 노력하지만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세상을 욕망하는 것들, 어, 아합처럼 소유에 대한 욕망이 좌절될 때 우리가 세상 염려를 하고, 하만처럼 어떤 지위와 인정과 대접을 못 받을 때 잠을 못 들고 화가 나고, 어, 또 나발처럼 또 어리석은 마음에 어떤 안 좋은 결과가 올 때에 몸이 충격을 받아서 굳어버리는 그런 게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가룟 유다처럼 후회 속에서 예수님을 멀리하는 게 인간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은혜를 통해 온전해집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주님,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지만 은혜는 우리를 치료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우리를 깨뜨리지만 은혜는 우리를 살립니다. 죄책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바라보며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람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도 이 사랑을 알 때에 치유될 것입니다. 회복될 것입니다. 슬픈 마음, 상한 마음 고쳐지게 될 것입니다. 기쁨이, 용기가, 열정이 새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와 간